안녕하세요. 플라워맨 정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한 실장입니다. 어떻게 꽃집을 창업하시게 되셨나요?
1999년도에 대학 졸업하고 군대 갔다 왔더니 IMF가 터졌습니다. 취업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시대에 꽃집에서 2년간 열심히 배워서 창업하게 됐습니다.
플라워맨의 미래에 목표가 있나요?
저희는 좋은 일에 개업식, 행사, 결혼식에 예쁘고 멋진 축하화환을 보내드리고 슬픈 일, 장례식장, 추모행사 등의 정성껏 근조 화환을 제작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멋지고 좋은 상품을 제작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대한민국 꽃문화 발전을 위해서 저희 기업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플라워맨의 경영 철학은 무엇인가요?
저희 첫째, 저희 사호는 하면 한답니다. 하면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하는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둘째는 저는 기독교식으로 경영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업무에 임하고 기업의 수익을 저희 사랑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셋째는 스태프와 같이 최선을 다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그것을 사랑으로 분배하고 나누는 기업입니다.
플라워맨의 투자 철학은 무엇입니까?
첫째, 우리는 인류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편하게 살 수 있는 곳에 저희 플라워맨은 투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제가 술도 좋아하고 노는 걸 좋아하지만 주류주나 카지노주나 이런 곳에는 투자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투자하는 곳은 양자산업, 양자 컴퓨터, 양자 통신, 양자 인터넷, 양자 보안 쪽에 저희가 투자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업이 아이온큐가 되겠죠. 두 번째 AI 산업, 팔란티어 테크, 템퍼스 AI 이런 쪽에 되겠죠. 세 번째 군수산업, 드론주에 좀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기존의 반도체 및 기술주에 엔비디아나 알파벳이나 아마존 쪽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우리 에너지주, 원전 쪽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라워맨 채널에서는 매주 다양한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